대장, 거기 계세요?
그래, 대시.
먹구름이 잔뜩 몰려오는 게 곧 번개 폭풍이 칠 것 같아요.
번개가 바다에 떨어지면 수면 근처에 강한 전기가 퍼지기 때문에 아주 위험해요.
그래서 번개에 직접 맞지 않더라도 감전될 수 있어요, 대장.
경고 고마워, 대시. 지금 바로 깊은 곳으로 들어가야겠군. 이상 통신 끝. 와우, 탐험선이. 야, 치. 어, 해우. 야, 치. 아, 여기도? 야, 자.
조심.
뭐가 저렇게 급하지?
비상 착륙을 해야겠군. 자! 오우, 착륙하기엔 너무 늦었어. 아, 어? 어, 자. 죄송하지만 지금 그 안에 있는 게 제 거 같은데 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럼 할 수 없이 힘을 좀 써야겠군요. 차, 자, 아이, 자, 야, 야, 아, 시간이 좀 걸리겠는걸. 이런 번개가 또? 가만, 저긴 해우들이 있는 곳인데 당장 옥토경보를 울려야. 야, 손이 닿질 않아. 아하, 끈끈한 삿갓 쪽에 거기다 해초만 살짝. 어차! 명중! 아하! 하하! 옥토넛, 전원 조종실로! 옥토넛, 번개 폭풍이 지금 해우 무리가 있는 곳으로 향하고 있다. 모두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켜야 해.
대장은 해우들하고 같이 계세요?
아, 그건 아니야, 페이소. 난 잠깐 해결해야 될 일이 있어서. 하지만 통신에 문제가 없을 거야.
번개 폭풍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요, 대장.
계속 지켜봐, 대시. 다른 대원들은 즉시 해우들을 깊은 곳으로 대피시킨다.
대장, 잠깐만요.
말해, 쉘파리... 아니, 해링턴? 아니, 쉘링턴.
해우들은 계속 숨을 쉬어야 해요, 대장. 깊은 곳으로 대피시킨다고 해도 곧 숨을 쉬러 위로 올라가야 할 텐데 어쩌죠?
그럼 해우들을 숨 쉴 수 있는 곳으로 대피시켜야겠군.
그럼 해우들을 모두 태워서 옥토... 아이쿠, 따가워!
옥토 아이쿠 따가워요?
아니, 옥토포드. 해우들을 모두 탐험선에 태워서 옥토포드로 대피시킨다.
네, 알겠어요, 대장. 옥토넛 모두 탐험선으로. 야옹!
와, 공기가 정말 상쾌해.
맞아, 제인. 신선한 공기가 최고야.
대장, 저기 해우들이 보여요.
좋아, 즉시 대피 작전을 시작한다.
네, 알겠어요, 대장.
튜닙, 거기 있어. 튜닙, 해우들이 도착하면 배가 고플 거야. 옥토포드 안에 있는 해초를 전부 다 모아서 지금 바로 옥토 해치로 오. 아, 아무 일도 아니야, 튜닙. <laughs> 어서 가서 해초를 준비해. 굶주린 창꼬치들이군. 우선 몸을 숨기는 게 좋겠어.
안녕하세요, 해우 여러분. 위험한 번개 폭풍이 이쪽으로 향하고 있어요.
빨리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야 돼요.
어디로 가면 되지?
우린 어디든 좋아.
여행은 어디든 즐거워.
모두 탐험선 위로 올라타세요. 옥토포드까지 태워다 드릴게요.
그럼 어디 가볼까?
움직이는 속도가 너무 느려.
그러게, 저렇게 느려서 어떻게 물고기를 잡지?
물고기? 물고기는 안 잡아. 우린 채식주의자거든. 풀만 뜯어먹어.
우린 먹이를 잡으러 다닐 필요가 없어. 그래서 늘 이렇게 편안하고 행복해.
대장, 나오세요.
무슨 일이야, 콰지?
대피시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해우들이 너무 느려 속 터진다니까요. 거기다 움직이는 게 모두 제각각이에요.
어떻게든 안전하게 대피시켜야 해. 모두 일렬로 줄을 세운 다음 탐험선에 하나씩 태워.
반짝?
이상이다.
아까 분명히 여기서 뭔가가 반짝거렸는데 이상하네.
반짝.
반짝이는 게 좋아.
번개 폭풍이 가까이까지 왔어. 빨리 해우들을 옥토포드 안으로 대피시켜야 돼.
안녕하세요. 저기 탐험선 D로 가시면 돼요.
알았어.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아주머니는 저기 탐험선 E로 가세요.
알았어.
안녕하세요. 저기 콰지가 타고 있는 탐험선 X로 가세요.
자, 어서 어서 타세요, 손님.
저 위로 올라가세요.
운전 살살 부탁해.
더 탈 데가 없는데 어쩌죠?
내 걱정은 마. 여기서 기다릴게. 다 내려주고 태우러 올 거지?
그럼요. 금세 내려주고 올게요.
모두 준비됐지? 옥토포드로 출발!
와우!
어어.
반짝이다!
빠져나갈 방법은 하나뿐인 것 같군. 차! 오호! 오! 오! 오!
대장, 해우들을 모두 안전하게 옥토포드로 대피시키고 딱 하나만 남았어요.
잘 했어. 페이소.
번개가 마지막 해우 있는 곳 바로 위까지 왔어.
이런. 대장, 늦기 전에 마지막 해우를 대피시킬 수 있을까요?
오우!
맞아요. 놀라실만해요.
하지만 끝까지 구해내야겠죠? 그렇죠, 대장?
나, 자, 됐어.
됐다고요?
됐다고요?
아니, <laughs> 해우는 당연히 늦기 전에 구해내야지. 탐험선 D와 C를 가지고 물 위로 올라와. 도착하면 다시 연락하고. 오오오! 아, 어. 산소 탱크가 거의 다 비었군. 어떻게든 위로 올라갈 방법을 찾아야 해.
어쩜 좋아.
응? 우리가 구하러 왔어요.
우리 해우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지만 제발 서둘러줘.
대장, 지금 물 위로 올라왔어요.
좋아, 이제 탐험선 D를 완전히 뒤집은 다음 조종석을 열어. 그럼 에어포켓이 생겨서 해우가 숨을 쉴 수 있을 거야. 그 상태로 최대한 깊이 들어가. 그러면 번개를 피할 수 있어.
알겠어요, 대장.
아, 나도 공기가 떨어지기 전에 팔을 빼야 할 텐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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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하, 자, 자,
어때요? 숨쉬기에 문제 없겠어요?
<gasps> 아, 그래. 숨 쉬는 데는 전혀 문제 없어.
좋아요. 자, 그럼 출발.
아, 자, 야, 자. 서둘러야겠군. 아,
대장, 됐어요. 마지막 해우도 무사히 구출했어요. 대장?
대장, 괜찮으세요?
아, 난 괜찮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장, 폭풍이 다 지나갔어요.
그거 정말 다행이군. 이제 해우들을 모두 내보내도 되겠어. 트윅, 옥토 해치를 열어줘.
모두 안녕히 가세요.
안녕.
어서 가자 얘들아. 신선한 공기를 마셔야지.
아, 공기가 정말 상쾌해요.
야, 모두 정말 수고했어.
대장은 어떻게 되신 거예요?
네, 대체 뭔 일이 있었던 거예요?
어디 보자. 탐험선이 번개에 맞았고, 조개에 한 팔을 먹혔고, 해파리에 쏘였고, 창꼬치들한테 공격을 받았고, 파란 고래 등에서 굴렀고, 난파선 안으로 떨어졌고, 공기가 떨어졌고, 빠져나왔고, 또 아 그래, <laughs> 이렇게 살았지.
오, 세상에.
에이, 정말로요?
세상에.
콰지, 그런데 그 많은 해우들을 어떻게 탐험선 위에 전부 다 태운 거야?